강화데이 때 특별한 계획도 없고 안전한 걸 추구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. 109 1카와 2카가 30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105 5장 장당 2.5억 구매 확률 97%. 피방스쿠타클시 원트 12억 총 120억 벌 수 있다. 111카와 2카가 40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106 5장 장당 3.5억 구매 확률 97%. 피방스쿠타클시 원트 16억 이득 초 160억 벌 수 있다. 111 1카와 2카가 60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107 5장 장당 5.5억 구매 확률 97%. 피방스쿠타클시 원트 20억 이득 총 200억 벌 수 있다. 112 1카와 2카가 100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108 5장 장당 10억 구매 확률 97%. 피방스쿠타클시 원트 18억 이득 총 180억 벌 수 있다. 개꿀시치.